카하 카호입니다. 오늘은 이거 뭐였지? 2단 점프, 이게 뭐였지? 2단 점프 슬랩 타워는 아니고 2단 점프 트롤 타워. 얘는 트롤 타워예요. 저번 영상은 2단 점프 슬랩 타워고 이번엔 트롤 타워네요. 한번 깨볼게요. 예. 하차, 파차, 하차, 이중. 이중! 이 정도면은 게임 세상에서 줄넘기 잘할 것 같은데. 실제로도 잘하네요. 힘들어. 힘들어요. 일단은 버그를 써가지고 좀 여기까지 올라왔고요. 이 타워는 진짜 넓네요. 하차! 파차! 쿵짝짝! 흐짜! 흐짜! 와타우! 와! 요즘에 영상을 조금씩 올리지만은 못 올리는 까닭이 유튜브를 할 때 좀 저도 학생이니까 학교를 다녀야 돼가지고 평일 주말에 최대한 해보고 있습니다. 가족 모임도 있고 그래가지고 네. 그래서 유튜브도 최대한 많이 많이 올리고 있어요. 구독, 좋아요 그러니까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해서 그래서 제 아주 재밌고 짜릿한 영상들을 한 번씩 봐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게임은 꾹 누르면은 점프가 돼요. 그 평강님이 만든 거라는 차원이 아니 너무 얘가 좀 구린 것 같은데 평강님은 이게 평강님 거는 진짜 차원이 달라요. 네, 이거는 좀 구린 것 같아.
일단은 평강님께 안 좋다는 소리는 아닙니다. 평강님 거 말고 그 뭐지? 평강님 거 말고 뭐지? 아 진짜 뭐라고 해야 되지? 평강님 거 말고 그 이 타워는 조금 고퀄은 아닌 것 같아요. 일단은 평강님 건 진짜 고퀄이에요. 네. 일단 타워 켰으니까 카빠.